가자.
인력거 아저씨.
<laughs>
<laughs> 팔, 팔 뒤로 넘어갔는데요.
오케이. 다음.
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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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.
어.
뭐, 뭐한.
새로운 루트. 오케이. 나 다음.
아이씨. 고인물 루트 쓰네.
오케이. 나 다음.
아하. 아하.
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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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내려와, 그냥, 내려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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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 왔냐?
내려와, 이씨.
아이씨.
아, 아저씨. 정성 루트 들어가야죠.
오! 오!
마셔! 헛! 헛! 마셔! 아, 씨발. 아니.
어.
이거 뭐하는 맵이더라?
이거, 다, 이거 깨야 되는 거야, 이거.
이거 부셔, 부셔.
깨, 깨라, 이
유리 안 깨지네, 이거. 유리 안 깨지나. 고인물을 하지 마.
알았다, 알았다.
이거 내가 이건 들고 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. 아니, 저 문 좀 열어봐요. 아니, 아저씨, 여기 단두대가 아니다.
아, 예.
아니, 단두대가 아니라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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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들고 가려고, 이거. 이거 들고 가려고. 이거 알아, 이거.
아니, 아니. 문 좀 열어봐봐.
아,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알았다, 알았다. 내 문 열어놓고.
아이씨. 아, 비켜봐. 아이씨.
아이씨, 왜 이래 걸리적거리노? 어? 이게 뭐야?
아니, 소화기로 대가리 깨라고 있는 거 아니라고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게 매트 깔고 굳이 넘어갈 필요 있나? 뾰!
<laughs> 아니, 이제 매트.
하라는, 시키는 대로 해라, 시키는 대로.
아이, 매트 이거 왜 있는데, 이거. 이거 밟고 올라가도 또, 야, 착착 하나 둘 착 해야 된다니까. 아, 벽을 깨야 된다고.
저 벽 깨는 거 아니야? 뭐야, 저.
맞지? 오, 깨지네, 깨지네. 오!
그래, 이렇게.
내 말도 맞네, 이거.
좀 더, 좀 더. 어?
대가리?
아, 씨.
아하.
이거, 이것도 필요 없다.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, 그냥 이렇게 딱.
오! 야!
해가지고, 어?
<laughs>
아니, 그걸 부수면 어떡하는데!
씨발, 이거 뭔데? 이거 뭔데?
아, 형, 이거 내려왔다, 이거 내려왔다, 내려왔다, 내려왔다. 아, 이거 형 들고 가는 거야, 이거?
우와, 어, 아, 어, 그, 그, 이거 부숴야 되는데?
어, 부숴야 되는 것 같은데? 뭘로?
Rock. Not real rock.
아, 이게 그거 설명이야?
야, 가자!
어. 어, 떨어진다! 아, 올라갔는데. 응, 왔다.
어, 야.
또 부쉈나?
<laughs>
아, 제정신이가. 아니, 왜 계속 부수고 있는데.
미안하다. 올리, 올리도. 올리도.
뭘. 기다려봐.
올려야지. 어, 개꿀. 야, 뭐야, 이거 이제?
이렇게 해가지고 밑으로 내려와서 저 자꾸 날아가는 거.
아, 맞네, 맞네. 맞네, 맞네.
이런 식으로.
어. 아, 아까 그럼 저기도 이거 있었는데.
오!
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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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됐다.
네.
잠깐만, 잠깐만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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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날려, 날려, 날, 날려봐. 올려. 봐. 되잖아.
뭐. 우리 타고 갈까?
같이 타자, 이제.
같이 타고 갈까?
어. <coughs> 어. 올려.
가자! <laughs> 길인다. 이거로네.
딱 봐도 이 문 부수는 것처럼 생겼지?
나온나, 이거다. 돌 내라, 임마.
뭔가 기다려봐. 이 돌 좀, 아, 이 돌 좀 치워주. 아,
가자!
인력거 아저씨.
<laughs>
<laughs> 팔, 팔 뒤로 넘어갔는데요.
<laughs>
야, 온몸으로 부수네.
이거 내가 하기 잡아야겠다. 잡아라.
제가 좀 뒤로 갔다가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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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잠깐만, 좀만 더. 됐다. 고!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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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아, 일로, 일로, 일로. 아, 뒤로 가자고? 이 정도면 됐다, 형.
됐다, 됐다. 하나, 둘, 셋. 방향 틀지 마라, 방향 틀지 마라.
아이, 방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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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향. 방향, 방향! 아! 운전할 줄 모르다!
아, 니가 틀었, 니가 틀었다, 이거.
아이씨. 아니다.
맞다, 카이.
아니다, 아니다. 나, 나, 이 정도면.
하나, 둘, 셋.
다 형이 틀잖아! 일로 가야지, 일로 가야지. 아, 너무 많이 틀지 말고.
너, 너무 틀잖아.
아니, 아니, 여기.
가지. 씨발. 존나 손발 안 받네, 진짜. 다시.
아.
야, 이문 아닌가, 이거?
아니.
저문 아이가? 하나, 둘, 셋.
아, 잠깐만, 잠깐만. 그쪽 아니지, 그쪽 아니지, 그쪽 아니지.
아, 뭐 하는데, 뭐 하는데.
그쪽 아니지, 그쪽 아니지.
아니, 일로 가야지.
아하, 답답해 죽겠네, 야, 이씨.
자, 다시 들어봐봐.
가라, 그냥.
야, 내가 일로 간다고 이렇게 하면은. 그래, 이렇게 방향 틀어줄게. 그대로 가.
그냥 그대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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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.
그쪽 꺾어야지, 꺾어야지, 꺾어야지.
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 그대로 가도 되지.
어? 이게 아닌가? 다시 맞춰놓고.
저기, 당기는 문 아이가, 저기는. 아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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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지. 천천히, 천천히. 탕.
탕. 아, 빠질 것 같은데.
다른 걸로 여는 건가?
어? 야, 이걸로 올라가면 안 되나?
응?
반대로 놔둬야 돼.
아니, 아저씨, 아, 아니, 아니, 나 봐. 올라가는 거 같은데?
맞지? 우리, 우리 뭐 했냐?